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의 그림책 작가 소윤경입니다. 저는 이곳 양평의 작은 시골 마을에서 그림책을 만들고 있습니다. 제 그림책은 이곳에서 얻은 영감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변화하는 사계절과 그 안에서 살아가는 다양한 생명들은 제 작품의 모티브가 됩니다. 제 그림책은 평화롭고 목가적이라기보다 오히려 치열한 생존에 대한 상상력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인간이 만든 기괴한 사회와 환경 속에서 약자들이 서로를 지켜내는 이야기를 그려왔습니다. 이러한 작품들은 디스토피아적인 요소를 판타지로 풀어내며 현실 세계의 이면을 반영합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에 대한 고찰을 담은 레스토랑 살은 도시에서 이곳으로 이사 온 후 만든 그림책으로 생명을 소비하는 인간 세계의 잔혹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을 위한 따뜻한 정서의 그림책에 익숙한 독자들에게는 놀라움과 불편함을 주기도 했습니다. 콤비는 이곳 정원에서 함께 살고 있는 작은 곤충들과 동물들이 등장하는 작품입니다. 먼 미래 세계에서 인간과 작은 생명들이 전쟁터에서 서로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황폐한 환경 속에서 인간과 동물의 공존과 연대를 그리고자 하였습니다. 그림책은 저에게 예술을 담는 책입니다. 저는 예술이 누구나 즐기고 소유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린이든 성인이든 가난하든 부자든 모두가 공평하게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그림책이 어린이 눈높이에만 맞춰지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림책이 시각예술로서 모든 세대가 즐길 수 있는 문화로 자리 잡기를 바랍니다. 다양한 취향과 레벨의 작품들이 출간되어 보다 넓은 독자층을 만들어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매번 주제에 적합한 형식을 찾아 작업하기 때문에 일관된 그림 스타일을 고수하지 않습니다. 한 권의 책이 가지는 아이덴티티와 고유함을 최대한 지키기 위함입니다. 주로 수작업을 기본으로 펜, 연필, 색연필, 수채화 아크릴 등을 사용하며 디지털 작업도 병행합니다. 대체로 그림이 완성된 후 글을 씁니다. 그림으로 이야기의 흐름을 보여주기 때문에 글은 화자의 인칭을 달리하거나 대위적인 화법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 그림과 글이 독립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이야기를 구성해 나갑니다.
그림책을 만들기 위한 그림이지만 동시에 현대미술 전시를 염두에 두고 작업합니다. 책 사이즈의 원화도 있지만 큰 회화를 시리즈로 제작해 전시를 하고 그림책으로 발전시키기도 합니다. 관객들이 전시장에서 그림책과 연동하여 작품 감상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림책을 예술 콘텐츠로서 분야를 확장시키고자 합니다. 영상, 애니메이션, 공연, 전시, 조형물 등 다양한 시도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새로운 이야기를 찾아 멀리 여행을 떠나기도 합니다. 다른 환경과 생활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만나며 배움을 얻습니다. 역사 속 잊혀진 인물들의 발자취를 찾아가는 과정은 제가 누구인지 알아가는 여정이기도 합니다. 무궁무진한 배움과 이야기를 발견하는 즐거움이 있으며 이를 그림책으로 만들어 독자들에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저에게 그림책은 아주 작은 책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예술을 담는 거대한 세계이기도 합니다. 저에게 관심을 가져주시는 독자님들에게 항상 감사드립니다.